그대를 처음 본 순간 설레임이 다가오네요. 어느 시절에 인연하였는지 알 순 없지만 처음은 아닌 듯하네요.
회원님께서 보내오신 자연장에 대한 질문입니다. 작년에 시아버님께서 돌아가셔서 자연장으로 모시면서 시아버님의 옆자리에 시어머님의 자연장도 미리 계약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아버님께 인사드리러 찾아뵈었는데 시어머님의 자리가 없어지고 다른 분이 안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급히 문의를 드리니 어떤 분은 그게 정상적인 거라고 하고 또 다른 분은 뭔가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녁에 일어난 일이라 전화통화만 하고 시간 되면 재방문하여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는지, 이럴 땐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스승님께 질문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두에 잠시만요. 서두에 그 질문이 한 분을 모셨는데 또 한 분 자리를 만들어 놨는데 거기다 딴 사람을 모셨다는 거예요? 그럼 완전히 도둑이잖아. 그게 사기 아니에요? 아니, 자리를 예약했는데 딴 분을 모셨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이건 정말. 자, 질문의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연장으로 한 분을 모시고 한 분 자리는 예약을 해놨는데 그 예약하는, 예약해놓은 자리에 허락도 없이 다른 분을 거기다 모셨다면 바로 우리 부모님 중에 한 분하고 다른 분이 합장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나란히 쌍장이 된 거 아닙니까? 이 쌍장이란 말 알죠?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걸 쌍장이라 그래요. 이렇게 쌍장을 해놓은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 아니, 내 말은 나란히 있으면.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한 분을 먼저 모시고 한 분 자리를 옆에다 만들어 놨는데 그 옆에다가 다른 분을 모시면 합장은 아니지만 이제 우리가 합장을 봉분 하나에 합장한다고도 하거든. 봉분 하나에 합장한다고 하기 때문에 합장은 아니라도 쌍장을 한 거죠. 나란히 이렇게 묘를 만들어 놓은 걸 이렇게 쌍장했다. 이해가 되시죠? 쌍묘. 쌍장, 쌍묘를 썼다.
이렇게 쌍묘를 썼을 때 누가 보아도 부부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조상님 산소에 가면 부부를 나란히 이렇게 쌍묘로 모셔놓은 경우 많잖아요. 어, 할아버지하고 보세요. 할아버지랑 아버지랑 이렇게 나란히 모신 경우는 거의 드물지요. 부부지간에는 쌍묘로 해놓지만. 아, 그래 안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머니 자리라고 했나요? 그 예약해놓은 자리가 어머니 자리? 그 어머니 자리를 예약해놨는데 거기다 다른 사람을 모셨다는 건 완전히 사기지요. 응? 그 업, 주최 측, 업체 측, 그 관리 측에 이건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죠. 책임을 물어서 충분한 보상을 받고 좋은 자리를 다시 잡아서 모셔야 됩니다. 음, 그 자리에 또 모실 수는 없다. 이미 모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주최 측, 관리 측에 충분히 항의를 해서, 이건 법적인 절차를 밟더라도 항의를 해서 보상을 받고 좋은 명당을 찾아서 모시란 얘기입니다. 어쩌면 그 자리에 들어가지 말라는 예시로 그런 인연이 올 수 있습니다. 다른 더 좋은 자리를 찾아서 모시라고 하늘이 트릭을 써서 그 인연이 올 수도 있다. 그러니 이걸 꼭 슬퍼만 할 게 아니라 권리는 찾되 명당 자리를 찾아서 다시 모시라는 뜻입니다.
진정 그대는 나의 인연이길, 나의 깊은 사랑이길 저 하늘에 기도합니다. 아.